소비자경제학과 뭐예요? 숙명여대 모든 과를 리뷰한다. 안녕하세요, 숙과자입니다. 저희 오늘은 어디 가나요?
오늘 저희가 갈 과는 전국에 있는 소비자 관련 학과 중에서 최초로 만들어진 학과입니다.
소비자 관련 학과 중에 최초로 만들어진 학과라 혹시 사회과학대학 소속인가요?
네, 맞습니다.
혹시 소비자 경제학과?
네, 정답입니다.
그럼 저희 출발해볼까요? 어, 혹시 인터뷰 가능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혹시 과가 어떻게 되세요?
저 소비자 경제학과예요.
어, 마침 잘 됐다. 몇 학년이세요, 혹시?
저희 지금 이 학년이에요.
아, 그러면 선배님이 생각하시는 소비자 경제학과의 장점.
음, 저희 학과 장점이 너무 많은데 일단 과 분위기가 좋다. 그리고 커리큘럼이 다양해서 소비자학, 경제학, 마케팅, 빅데이터 등 다양한 것들을 배울 수 있어요.
어, 그러면 이번엔 선배님이 생각하시는 장점은?
음, 금융권, 마케팅, 아이티 등 다양한 진로로 취업할 수 있다는 거? 아, 그리고 교수님과의 면담을 통해 어떤 진로로 나갈지 생각해 볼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 주는 것도 장점 같아요. 그리고 선배와의 간담회를 통해 사실적인 취업 정보를 들을 수 있어요.
오, 장점이 엄청 많네요. 인터뷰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긴장되는데. 안녕하세요, 교수님.
반가워요. 예, 숙과자 학생. 아, 오늘 부른 이유가 우리 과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려고 불렀어. 음, 음.
아, 그러면 소비자학과는 어떤 학과인가요?
음, 소비자학과는 일단은 소비자하고 경제가 합쳐 있는 학과라고 보면 돼요.
네. 어, 그러면 소비자와 경제랑 좀 풀어서 설명해 줄 수 있으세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생산 주체랑 소비 주체라는 얘기는 많이 들어봤죠, 그죠?
네.
어, 소비 주체에 이제 가게하고 개인이 있어.
네.
어, 근데 이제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자원을 쉽게 선택하고, 그 다음에 소비하고, 관리하고 이런 걸 이제 분석하는 학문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사실 이제 백그라운드는 경제학이야.
음, 네.
아, 경제학 바탕에 이제 실제 소비자가 어떻게 행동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도나 전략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현실적으로 다 고려하기 때문에 우리는 조금 더 뭐라 그래야 되나? 실제적인 학문이다?
음,
어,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우리 학과가 이천이십사 년도에 평가한 어, 우수학과로 선정이 됐어.
소비자 경제학과 뭐예요?
음, 대단하지, 그지? 어, 어.
네. 교수님, 제가 오늘 받은 수업이 무엇인가요?
아, 오늘 수업은 시장조사와 알 실습이라는 수업이에요. 네.
아, 그렇구나. 제가 오늘 일 학비 가지고 왔습니다. 네.
어유, 감사합니다. 좋은 곳에 잘 쓰도록 할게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따 뵐게요. 네.
네.
어, 다 왔어요.
어, 금방 왔네요.
저희 학교는 작아서 이동이 편해요.
이제 교수님 오셨어요. 조용히 해야 해요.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오늘 저는 시장조사와 알실습 수업을 하게 될 소비자경제학과 김민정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교수님 질문 있습니다.
네.
혹시 알실습의 알이 계란 알인가요?
자, 다음은 two sample t-test에 대해서 두 번째 단계에서는 어, 명령어가 t test에 어, y가 종속 변수고 물결무늬 한 다음에 그룹 변수를 치면 이, 어, 유의한 결과가 어, 나왔음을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요거 한번 요대로 한번 여러분들 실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학생들 수업 너무 열심히 들어. 아까 인터뷰랑 다르게 너무 진지해서 놀랐어.
아, 근데 저희 놀 때는 진짜 기가 막히게 잘 놀아요.
어, 진짜요? 그럼 뭐 하고 놀아요?
저희 다양한 활동들을 하는데요. 학생 지도주간 행사로 한강 피크닉도 가고 엠티 가서 레크레이션도 하고 고기도 구워 먹고, 아, 그리고 일 년에 한 번 소경인의 밤이라는 큰 행사도 개최해요.
소비자 경제학과가 처음에 이름은 많이 낯설었지만 우리 일상과 밀접하게 닿아있는 학문인 것 같습니다. 오늘로 저도 소비자 경제인 시켜주세요. <laughs> 오늘도 숙과자 체험 완료! 그럼 소비자 경제를 오행시 부탁드릴게요.
네.
소,
소비 좀 해본 내가 말해줄게.
비,
비싸다고 다 좋은 거 아니야.
자,
자신 있게 말할게.
경,
경제, 마케팅, 데이터 다 제, 제대로 배울 수 있는 제대로 된 과 소경으로 와.
제. 와!